간단하게 좀 제가 나눌 부분을 나누려고 합니다. 빌립보서 1장에 보면은 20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말고 중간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게 하려 한다. 하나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목적이야 여러 표현들이 있죠. 내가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 내가 그리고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 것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 위함이다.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기 위해서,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빌립보서뿐만 아니라 서신서에서 보면 또 사도 바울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에 대해서 약간 표현들은 다르지만 우리가 말하는 거는 간단하게 말하면 같습니다. 주님 안에서 발견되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우리가 유지되는 것이 목적이에요. 주님 안에서 더 견고하게 거기서 뿌리가 확실하게 박혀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안에 있다가 주님 밖에 이렇게 튕겨져 나갔다가 왔다 갔다 이런 수준이 더 이 요동함이 더 덜하고 이전보다 덜하고 그렇게 되는 것. 결국 그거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지식이라고 말했지만 지식이라는 건 책을 많이 보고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주님이 하신 말씀도 알아야 되겠지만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여러분 영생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현재 지금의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지금의 하나님, 어제와 하나님이 다릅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지만 그분의 성품과 속성과 동일하신 분이지만 하나님은 제각제각 그때마다 그 타이밍 때마다 그분의 전략과 모략이 있어요. 마귀가 실시간으로 변하듯이 하나님의 전략도 실시간으로 변하는 것. 어제 이렇게 허락을 하시고 어제 이렇게 하라고 하셨지만 오늘은 또 다르게 말씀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부분들이 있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는데 오늘은 또 며칠 지나니까 또 이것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 지금의 현재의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음성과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에 여러분 아주 중요하게 목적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들을 사모하시는 분은 많이 있지만 그것 자체가 구원과 직결되는 게 아니에요. 음성 들으면서 여러분 지옥 가는 사람들 많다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 천국 가는 거는 주님 안에 거하는 것. 내가 음성 듣는 거는 좀 약하더라도 주님 안에 거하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탄탄하게 주님 안에 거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는다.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면은 주님 안에 속해 있어야 돼요. 주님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 있지 못하면서 주님 밖에서 사망권세에서 주님의 음성 들어서 뭐합니까? 뭐 하는 거는 아니지만은 주님의 음성 들을 수 있어요. 그 외부에서도 주님 밖에서도. 그렇지만 여러분에게 경고의 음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너희 거기 있으면 안 된다. 빨리 주님 안으로 들어와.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에게 주님 안으로 들어오게, 주님의 품 안으로 들어오게, 주님께 속해 있으라고 그 상태를 유지하라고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목적이라는 게 뭡니까? 서신서 모든 성경이 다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냐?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으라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너희가 예수님의 모든 말씀들을 다 지키고 있는 상태, 모든 말씀들에서 하나도 벗어나지 않는 상태, 그 말씀 안에 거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안에. 그것이 모든 말씀을 지킨다라는 거예요. Keep His word. 그분의 모든 말씀, 명령들이 하나가 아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30여 가지가 됩니다. 주님의 계명, 가장 대표적인 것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듯이 너희가 서로 그렇게 사랑하라. 그리고 큰 계명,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계명, 마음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것이 가장 큰 계명. 그리고 두 번째 계명, 그리고 내가 너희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것이 하나의 가장 큰 계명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산상수훈에 상대적으로 그보다 작은 계명들이 있지. 하나님께서 맹세하지 말아라, 복수하지 말아라, 그리고 간음하지 말아라, 그리고 화해해라, 그리고 서로 길에 있을 때 어떤 형제에게 원망 들을 것이 있으면 빨리 예물을 드리다가도 예물을 멈추고 형제 화목하고 나서 예물을 드리라. 이 말이 뭡니까? 예물 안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물을 드리지만 사람과의 관계가 안 좋고 못되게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멀어져서 예물을 드려도 그것이 안 받아들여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람 관계적인 면에서도 똑바로 바르게 의롭게 공의롭게 행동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거는 간단하게 또 말씀을 드리면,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 된다. 존귀히 된다라는 게 여러분 존귀히 높임 받으세요 이 말도 되지만, Be magnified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확장되는 거예요. 부피적으로, 예를 들어서 볼륨, 부피적으로 확장이 되는 거예요. 더 커지는 거예요. 내 몸 안에서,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더 커져가는 거예요. 마치 예를 들어서 풍선이 이렇게 점점 불면 커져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어떤 부피로 할 수는 없지만 우리 안에 사람 가운데마다 그 안에 거하시는 분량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어가면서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분량이 점점 성령의 분량이 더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더 성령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구하고 주님이 더 내 안에서 내 몸 안에서 커져가야 되니까 내가 더 주님을 열심히 구하고 이래야 되겠다. 이것도 맞는 말이지만 여러분, 그래서 주님을 열심히 구하고 그리고 주님 말씀을 많이 암송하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주님이 내 안에서 커져가기 위해서는, 확장되어져 가기 위해서는 내가 주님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뽑아내야 돼요. 버려야 될 것들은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분량이 점점 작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그 말을 바꿔서 얘기하면 그냥 분량의 작은 것의 문제가 아니라 주님의 임재와 영광이 작다라는 게 아니라 작은 분량이라는 것뿐만 아니라 바꿔서 말하면 같은 말이 다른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 안에 채워져 있지 않고 조금 있다 그러면 여러분 안에 다른 것이 많다라는 거예요. 뭐냐? 마귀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마귀를 뽑아내야 돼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존귀히 되고 magnified, 크게 확장이 되기 위해서는 내 안에 마귀를 뽑아내면 자동으로 주님으로 다시 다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주님이 운행하시기 최적의 상태로 우리 몸을 바꿔놓게 되는 거예요. 마귀를 뽑아내야 돼요. 특히 마귀 진들, 마귀의 요새들, 견고한 진들. 견고한 진은 어떻게 생기느냐? 마귀가 여러분들에게 오래 상주하고 있으면 그 마귀가 바로 진을 형성하게 돼요. 쉽게 기도로 아주 이렇게 해서 되지를 않아요. 금식하고 그래야 그 마귀가 뽑혀져 나가게 됩니다. 그 견고한 진들. 사람들 안에 마귀들이 많아요, 여러분. 그것들이 처음에는 이제 있었겠지만은 그것들이 계속 같이 있으니까 마귀들이 계속 같이 있고 뽑아내지지 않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마귀가 계속 상주하면서 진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수와 그 사람 안에 마귀수와 그 사람 안에 진의 수가, 마귀의 진, 요새, 견고한 진의 수가 거의 비슷하지만 약간 그 두 개는 다른 겁니다. 더 심각한 게 진을 파쇄를 해야 돼. 진을. 이거는 거의 여러분이 기도만으로 돌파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많이 기도해봤던 사람들은 좀 수월하겠지만은 그래도 달라요. 금식 아니고서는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방언을 많이 하셔야 돼요. 방언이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영혼을 이루는 데 있어서 천국 가는데 준비되도록 알아서 준비가 다 성령께서 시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뭐가 부족하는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말씀을 지키고 행하고 기도하고 용서, 회개, 방언하고 사랑하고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영혼이 준비가 되고 영적인 최적의 상태로 바꿔놔야 되는 것이 방언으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를 뽑아야 돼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마귀가 뽑혀지면 자동으로 하나님의 임재는 여러분 안에서 커져갑니다. 또 한 열매를 더 많이 맺어가요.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무릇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내게 있어, 내게 붙어 있어서 열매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제거해 버리시고 열매 맺는 가지는 어떻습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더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신다 그랬죠? 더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그랬어요. 깨끗게 하신다. 요한복음 15장에 깨끗하게 하신다. 그게 마귀가 뽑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귀가 뽑혀지고 마귀의 견고한 진이 파쇄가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금식이 아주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금식해서 마귀가 뽑혀져 나간다 한들 여러분들이 말씀을 지키지 않고 진리를 제대로 모르고 진리대로 행하지 못하고 선하게 행하지 못하고 진실되게 행하지 않고 못되게 행하고 의롭게 행동하지 않고 그러면 다시 마귀가 여러분의 그 수준만큼 그 못되든 뭐 어떤 그 악한 수준만큼의 마귀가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허용이 되는 거예요. 마귀의 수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 안에 마귀의 수는 여러분의 교만의 정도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어느 정도 순종치 못하고 있는 어떤 그대로 그것들을 스코어로 보여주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오랫동안 그런 삶을 살아왔느냐 이거예요. 이것이 그냥 스코어로 딱 보여주는 거예요. 마치 이렇게 점수로 딱 보여주듯이.
하나님과 얼마나 멀어져 있느냐예요. 여러분이 생각과 마음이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과 말씀하신 것과 멀어져 있고 달라져 있고 이러기 때문에 말씀으로부터 멀어져 있기 때문에 사랑해라, 맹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그리고 화내지 말아라, 노하지 말라, 이런 표현도 있고, 그것으로부터 얼마나 멀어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얼마나 그게 오래됐는지. 그러니까 그거를 뽑아내지 않고 여러분 돌파하고 영적 상태로 천국 갈 것이다. 어렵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령 사역을 하든 은사가 있어서 예언의 말씀을 하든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워요. 그걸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지성소 안으로 쑥쑥 들어가지를 못해요. 거의 마당에서 좀 주님 이름 부르다가 마당까지 가지도 못해요. 마귀가 많다라는 거는. 마귀가 많으면 죄가 금방 늘어나게 돼요. 마귀가 많고 마귀가 또 얼마나 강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안에서 마귀가 강한 마귀들이 있어요. 마귀 자체가 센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죄에 대해서 그 마귀와 함께 행하는 그 죄가 오래되고 회개가 안 되고 그러면은 그것이 여러분 안에서 파워를 갖게 됩니다. 강해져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죄들과 그런 매임과 이런 것들이 강해집니다. 악한 사람은 더 악해지는 거예요. 불의한 사람들은 더 불의해지는 거예요. 의롭고 거룩한 사람은 거룩해지고 계속 의로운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마귀를 뽑아내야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주님의 임재가 커져간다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요지예요. 그러기 위해서 금식하시고 예수님 말씀 지키고 기도 분량 채우시고 방언으로 쭉 하셔야 돼요. 이게 무슨 효과가 있겠는가? 별로 차라리 말로써 하는 게 그것도 효과가 있겠지만 방언이 여러분 그 파워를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안에 마귀를 뽑아내셔야 돼요. 이게 제 간단한 메시지예요. 요거 하려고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